아, 너무 달다. 아, 삼십삼 점 너무 달아요. 진짜 미쳤다. <laughs> 한 판 더 이기고 싶네. 확실히 레이나를 해야 돼. 척후는 아닌 것 같아 나. 내가 척후할 수 있는 맵은 헤이븐이 유일한 것 같아. 스플릿 너무 어려워.
対戦を確認。
나이스!
ナイスチン。
レイナさん、どこ出身ですか？
韓国人です。
あ、レイナさん、ポポジュセヨ。レイナさん、ポポジュセヨ。
쭈. 으아!
あああ
어우, 느끼셨는데 좀. 헤븐 아이소 가나?
恐怖を見せてやる。
シティ と水。
Don't peek, please.
残りいち名。
スクリーンが。お、サイボさん。あとちょっと。
Don't worry, don't worry.
いけるいける。
ナイス。
レイナさんソロですか？
ソロですね。
おお <laughs> Date me, please.
残りいち名。
逃げて、レイナ。ナイス。
ナイス。 내가 먹었지롱. お、ありがとう。このスキン好きだわ。のー。
レイナさん。
はい。あ、ありがとう。ヘブンアイソ。
残り
あ、ごめん。ナイスかも。
俺、レイナさんのぬくもりがあるバンダルだから、よく当たる。レイナさんのこの温かみ、温かみがあるから、敵の頭に当たるです。
そろそろ、そろそろきつい。どうすればいいこれ。
レイナさん、サランヘヨ。
사랑해요。
どういう意味ですか？
愛してる。あ、あー。
逃げよう。サイファさん。
はいはいはいはい。
スパイクを設置。一人や
バック。
ナイス。
ああ。
お、ナイス。
シャラウトワン。
残りいち名。残りいち名。
ナイス。
強い。リナさん強い。
ナイス。 <laughs> 잘했다.
あとさんじゅうびょう。
ナイス。
ナイス。ありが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とうございました。
이겼다! 아니, 네온 왜 이렇게 잘함? 하지만 엠브이피 나죠? 또다시 왔다! 이십일 점? 이십일 점이요? 여러분 빨리 응원! 응원 please! 파이팅! 들어가자! 야, 애들 이제 신중해진다. 저도 좀 더 게임을 신중해야 할 수 있네요. 아, 씨.
ないこないこ。
자, 이제 한번 해봅시다.
Sorry, my bad. あ、 N T, N T.
엔디, 엔디. <laughs> 예, 아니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한 명만 일단 죽여보자. 이거 웃자면 쓰니? 그래, 안 나가는 게 맞았다. 이제 좀 안에서 게임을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 조금 더 조신하게 게임을 해야 할 필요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어요. 어렵네요. 일단 애들이 어려운 건 맞는 것 같아. 아싸! 일 킬 했다!
スパイクを設置。残りいち名。
어, 씨! kill하고 빼고 kill하고 빼고 kill하고 빼고. 오케이? 오케이. <laughs>
スパイクを設置。
メインメイン、まだメイン。アッパー多い、アッパー多い、アッパー多い。メインワンのアッパーツーかな。メイン、メインアッ
ハーフハーフハーフ。
最後の一人。
에, 먹이.
み みみみみ。
Last main.
スリフティ。
아, sorry.
パ。エーティーエーティー。
レイズ本アルティメット準備完了。A でキャリアダウン。
ワンメイン。だってケア。
最後の一人だ。残りいち名。
Nice!
ノース。
와! 이러면 또 가능성이 있어요.
リンク、リンクいる、リンクいる。リンク、リンク、リンク。ツーリンク、ツーリンク。裏取れてる、裏取れてる。
残りいち名。
ナイス。
Nice! 후야야! 후야야! 이거 이거 너가 살렸다. 아니, 내가 했다. <laughs> 죄송해요.
ここよ。
Nice. 와, 얘들아 사랑한다. 얘들아 사랑한다. 내가 아무리 똥을 싸도 해주는구나. 얘들아 사랑한다.
ポイント。
와, 사랑해. 나 이거 못 가는 거 아니냐? <laughs> 다이아 못 갈 것 같은데 이러면은. <laughs> Nice!
エース。
わー、ナイス。
アタッカーの勝利。
ない。
ありがとう. <laughs> 예, 이겼다. 와, 애들 진짜 개 잘한다. 아, <laughs> 너무 못해가지고 점수가 없어. 야, 나 방금 전까지 진짜 잘했는데 kill이랑 death가 너무 반대로 돼버렸다. 그니까 그 일 승이 어려운 거긴 한데 내가 너무 긴장했어.
対戦を確認。
음, 헤븐, 헤븐 좋아.
私がどんなに。アルティメ目を奪う。お別れ。残りいち名。
나이스. 오! 아주 좋아요. 헤븐. 마지막 헤븐.
어허.
나이스.
헤븐.
아, garage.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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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안 되지. 아, 고멘. 나이스.
와우.
モクお願いします。 나이스!
와, 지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레이나 사랑해요.
아, 수고하셨어요. 아, 사랑해. 大好き. 다이아! 아! 엠브이피! 캬! 와, 다이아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미쳤다, 진짜 이게 일월액 간다니까. 이야!
대후야.
감사합니다. <laughs> 개쩔었다. 내려 후야 이제 실력 방송임. 캬! 다이아다. 다이아 찍혀있는 거 봐. 너무 멋있잖아.